최근 가수 박지현이 원마니 보쌈 족발의 새로운 브랜드 모델로 선정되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 소식은 그녀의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특히 계약 금액이 무려 60억 원에 달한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박지현은 앞으로 2년간 원마니 보쌈 족발의 얼굴로 활약하며 다양한 TV 광고와 마케팅 캠페인에 참여할 예정이다. 이번 캠페인은 박지현의 밝고 신선한 이미지가 원마니 보쌈 족발의 브랜드 가치와 완벽하게 어우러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실제로 그녀의 활기찬 에너지가 제품의 매력을 극대화시킬 것으로 기대된다. 박지현은 자신의 SNS를 통해 이 소식을 전하며 오랜 시간 열심히 노력한 끝에 이렇게 큰 기회를 얻게 되어 기쁘다 고 소감을 밝혔다. 그녀의 가족과 동료들은 이를 기념하며 축하 메시지를 보내왔고 팬들 또한 축하의 물결을 이어갔다. 이번 계약은 박지현에게 있어서 매우 의미 있는 성과이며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하다. 박지현의 한 관계자는 이번 계약은 박지현의 꾸준한 노력과 재능이 인정받은 결과라며 앞으로 그녀의 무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체에서 그녀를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 원마니 보쌈 족발 관계자 또한 박지현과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 그녀의 이미지가 우리 제품의 품질과 완벽히 조화를 이룰 것이라고 믿는다. 고 밝혔다. 박지현의 새로운 도전과 원마니 보쌈 족발의 만남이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된다. 이와 함께 박지현은 원마니 보쌈 족발과의 협업을 통해 더욱 다채로운 활동을 예고하고 있다. 그녀의 첫 번째 TV 광고는 이미 제작 중이며 이 광고는 박지현의 특유의 밝고 긍정적인 매력을 한껏 살려낼 예정이라고 한다. 원마니 보쌈 족발의 대표 메뉴들이 그녀의 에너지와 어우러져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으로 보인다. 광고뿐만 아니라 박지현은 다양한 온 오프라인 이벤트에서도 팬들과 직접 만날 예정이다. 이러한 이벤트는 박지현의 팬들에게는 그녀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이며 원마니 보쌈 족발 브랜드에 대한 관심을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될 것이다. 박지현은 최근 몇 년간 꾸준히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구축해오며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져왔다. 그녀의 차분한 목소리와 깊이 있는 감성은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냈고 특히 라이브 공연에서는 탁월한 무대 장악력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이번 계약은 그녀가 음악 외의 분야에서도 성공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잠재력을 인정받은 것으로 볼 수 있다. 박지현의 소속사는 이번 원마니 보쌈 족발과의 계약은 그녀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그녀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팬들은 박지현이 앞으로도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더욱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
그녀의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이 어떻게 빛을 발할지, 그리고 그 결과로 어떤 성과를 이뤄낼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이번 원마니 보쌈 족발의 광고 캠페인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이는 박지현에게 또 하나의 중요한 커리어 성취로 기록될 것이다. 그녀의 밝은 미래와 함께 원마니 보쌈 족발 역시 박지현의 참여로 더욱 강력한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게 될 것이다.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모두 박지현의 앞으로의 행보에 뜨거운 응원과 기대를 보내고 있다.